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윤서영입니다. 오늘은 전국에 봄비 소식이 있습니다. 현재 제주와 전남 해안지방은 산발적으로 약한 비가 내리는 곳이 있는데요. 낮에는 이 비가 전국 대부분 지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서울, 경기, 강원도에는 5mm 미만의 가벼운 비가 예상되지만 충청과 경북은 5에서 15mm, 또 호남과 경남은 10에서 30mm, 많은 비가 예상되는 제주와 남해안에는 30에서 50mm, 제주 산간 지역으로는 80mm 이상 내리기도 하겠습니다. 특히 제주와 남해안 지역으로는 강한 바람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도 있겠으니 시설물 관리에 유의하셔야겠고요. 이 비는 오늘 늦은 밤 서쪽 지역부터 그치기 시작해 내일 새벽에는 모두 그치겠지만 제주도와 영남 일부 지역은 내일 아침까지 이어지기도 하겠습니다. 한편 중부 서해안과 일부 내륙 지역은 안개로 인해 시정이 좋지 못합니다. 춘천의 가시거리가 50m로 매우 좁은 상태고요. 철원이 100m, 또 인천이 800m에 머물러 있습니다. 교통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어제부터 축적된 미세먼지로 인해 현재 대기 상태가 좋지 못한데요. 오전에 중북부, 충북, 경북 지역의 미세먼지 농도가 약간 나쁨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하지만 점차 비가 전국으로 확대되면서 남부지방은 좋음, 또 중부지방은 보통 단계를 회복하겠는데요. 다만 중북부 지역은 비가 오후 늦게 시작되겠고 그 양이 적기 때문에 늦은 오후에도 약간 나쁨 단계를 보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우리나라는 남서쪽에서 다가오는 저기압의 영향을 점차 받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오늘 날씨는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중부지방 낮부터 비가 시작돼 늦은 밤 그치겠습니다. 낮 최고기온 서울과 청주 21도, 춘천 24도로 어제보다 2, 3도가량 높겠습니다. 제주와 전남 일부 지방은 아침부터 비가 시작되겠고요. 제주와 영남 일부 지역은 내일까지도 이어지겠습니다. 낮 최고기온 광주 17도, 대구 20도가 예상됩니다. 동해안 지방은 대체로 밤부터 비가 시작되겠고요. 강릉 10도에서 16도의 기온 분포 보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 제주 해상과 남해 먼바다에서 최고 3m로 다소 높게 일겠고요. 그 밖의 해상에서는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제주와 영남의 비도 내일 아침까지만 이어지겠고요. 낮 기온도 높이 올라가겠습니다. 일요일에는 제주와 남해안 지역에 또 한 차례 비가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
날씨 탓하며 여행을 망친 그대. K웨더를 보라. 펜션 예약은 펜시안. 나의 패션 스타일 제안까지. 나의 여행 파트너 케이웨더.